안녕하십니까. 원어의 샘 성경 원어연구원장 윤영문 목사입니다. 자, 원어의 샘 성경 원어연구원에서 제이 기 온라인 강좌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자, 두 가지 반을 모집하게 되어지는데, 첫 번째 제이 기 원어성경 핵심 관통. 자, 내용은 헬라어 단어를 통해 신구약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과정입니다. 한글 성경만 가지고도 원어 성경의 참맛을 느낄 수 있는 과정입니다. 대상은 성경을 바르게 알기를 원하는 모든 이들, 또 원어 성경을 교회에 도입하여 가르치고자 하는 이들이 주 대상입니다. 자, 교재를 보게 되어지면은 이 교재는 원어 성경 핵심 관통 이 권을 사용하게 되어지는데, 원어 성경 핵심 관통이 신구약 성경 전체를 뚫을 수 있는 원어 성경 핵심 관통에서 일 권은 오이쿠메네 세상을 중심으로 구성되어져 있고, 제이 권은 코스모스 세상을 중심으로 구성되어져 있고, 삼 권은 게, 땅을 중심으로 구성되어져 있고, 사 권은 아이온 세상을 중심으로 구성되어져 있는데, 이번 기수에는 코스모스, 코스모스를 중, 코스모스 세상을 중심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저희 연구원에서 만든 모든 교재의 목표는 교회를 살리는 원어성경, 또 교회를 세우는 원어설교, 이 목적을 가지고 만든 교재이기 때문에 교회를 반듯하게 진리 위에 세울 수 있는 교재들입니다. 자, 이 강의가 언제 시작되어지냐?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일 주일부터 시작되어지는데, 매주 주일 오후 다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삼 개월 과정으로 진행됩니다. 자, 두 번째 반, 제이 기 헬라어 활용 문법반입니다. 내용은 헬라어 원문을 실제적으로 읽을 수 있게 되고 문법 분석을 통해 원어 성경을 배우고 가르치는 실제적인 과정입니다. 대상은 헬라어 성경을 배우고 싶은 모든 분들입니다. 자, 교재는 제가 직접 만든 교재인데, 자, 교재를 보게 되어지면은 원어 분해 성경과 성구사전을 적용하는 헬라어 활용 문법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 과정은 마치 물고기를 잡는 방법을 배우듯이, 아, 그리고 헬라어 문법을 이제는 외우는 것이 아닌 실제적인 예문을 통해서 정확한 해석을 하고 이 문법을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하는 내용들, 그래서 목회에 도움이 되고 성경을 정확하게 헬라어 원문을 해석하고자 하는 분들을 돕기 위한 과정으로 이 과정을 개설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예문들이 여러분의 헬라어 원문을 해석하는 방법을 증진시키게 되어질 것입니다. 자, 일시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오일 화요일부터 시작되어지고 매주 화요일 오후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삼 개월 과정으로 진행되어집니다. 자, 이 강의의 특징은 모든 강의는 웨일온 화상회의를 통해 실시간으로 배우며 질의응답이 가능합니다. 여러분을 이 강의에 초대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헬라 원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구체적으로 배우는 일에 여러분 동참하시기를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감사합니다.